안녕하십니까. 이어서 경남 소식입니다. 오늘 불기 2562년 부처님 오신 날을 맞아 경남 지역 사찰에서도 봉축 법요식을 열고 부처님 탄생의 의미를 기립니다. 합천 해인사와 양산 통도사, 창원 성주사 등 경남의 2천여 곳 사찰에서는 오늘 오전 10시부터 봉축 법요식과 연등 행사 등을 엽니다. 또 해인사에서는 팔만대장경을 인쇄해보는 인경체험 등 다양한 체험 행사가 마련되고 하동 쌍계사가 있는 화계에서는 야생차 축제가 열리고 있습니다. 주유소를 허물고 그 자리에 상가 건물을 짓고 있는데 1급 발암물질이 검출되는 등 토양 오염이 확인됐습니다. 환경단체는 정밀조사를 요구하고 있지만 창원시는 뒷짐만 지고 있습니다. 보도에 손원혁 기자입니다.
창원의 한 상업지역 상가 신축 공사장. 공사를 진행하면서 토양 정밀조사 결과 1급 발암물질인 벤젠 등 유해물질이 기준치를 초과한 것으로 드러났습니다. 벤젠과 크실렌의 오염 농도가 기준치의 최고 17배까지 나왔고 톨루엔과 석유계 총 탄화수소도 기준치를 크게 웃돌았습니다. 유해물질은 7m 깊은 땅속에서도 검출됐습니다. 20여 년 동안 주유소가 운영되던 자리입니다. 지하에 있던 기름 저장 탱크 배관이 낡아서 토양이 오염된 것으로 추정됩니다. 주민들은 철거 과정에서 기름 냄새가 진동했다고 말합니다.
냄새나고 뭐 난리였지만 뭐 온 동네로 막 기름 지르고 막. 그 기름 탱크가 그 얼마나 모두가 이제 그 냄새 날라고 그 공사가.
창원시는 오염이 확인된 토양 2,500여 톤에 대해 정화 명령을 내렸습니다. 하지만 환경단체는 오염 확산 깊이가 확인되지 않았다며 인근 지하수에 대한 조사까지 이루어져야 한다고 주장합니다.
그 침투했던 빗물이 여기 주변에 있는 토양에 있는 발생된 화학물질 같이 해서 지하로 내려가기 때문에 저희들은 지하수 조사까지도 필요하다고 봅니다.
이에 대해 창원시는 환경단체와 건축주가 만나 추가 조사 여부 등을 협의하라며 뒷짐만 지고 있습니다.
뭐 법상에 뭐 요구할 수 있는 그런 거는 아니고, 예. 정밀 조사하는 업체에서는 이쪽에 지하수 흐름이 없어가지고 지하수 조사를 생략한다고 했는데.
지난 2016년 토양 오염 기준을 초과한 시설은 전국에 188곳, 이 가운데 3분의 2가 주유소로 나타났습니다. KBS 뉴스 손원혁입니다.
경남 교육감 선거에 보수와 진보 진영이 어제 각각 단일화 후보를 확정했습니다. 이로써 경남 교육감 선거는 박성호, 박종훈 그리고 이호환 후보의 3자 구도로 치러질 것으로 보입니다. 천현수 기자의 보도입니다.
경상남도 교육감 선거에서 보수진영은 박승호 후보로 확정했습니다. 박승호 후보는 보수진영이 교육감 자리를 되찾아와 경남교육을 제자리로 돌려놓겠다고 말했습니다.
경남 교육이 바로 설 수 있도록 최선의 노력을 다하겠습니다. 앞으로의 4년 정말 신바람 나는 경남 교육 현장을 반드시 만들어내겠습니다.
보수진영은 지난 16일부터 사흘 동안 두 개 기관에 의뢰한 도민 여론조사 결과로 단일 후보를 정했습니다. 보수 후보 3명 가운데 이효환 후보는 단일화에 참여하지 않았고 완주할 의사를 밝혔습니다. 진보 진영에서는 박종훈 후보로 결정됐습니다. 박종훈 후보는 현재에 이어 진보 교육자치 2기를 열어 교육개혁을 이루겠다고 밝혔습니다.
무거운 책무성과 그리고 우리 아이들의 미래 희망을 위해서.
진보 진영도 지난 16일부터 사흘 동안 민주노총 조합원 등 5만 6천여 명을 경선인으로 투표를 치렀습니다. 진보와 보수 양측은 모두 후보자별 지지율은 공개하지 않았고 탈락한 두 후보는 승복한다고 밝혔습니다. 진보와 보수 양대 진영의 후보 단일화가 마무리됨에 따라 경남도 교육감 선거는 이제 후보자 3명이 뛰는 3파전 체제로 본격적인 막을 올리게 됐습니다. KBS 뉴스 천현수입니다.
진주를 비롯한 경남 서부 지역의 소중한 문화유산을 한자리에서 볼 수 있는 전시회가 열렸습니다. 진주의 보물이라는 뜻의 진주의 진주 전시회를 최세진 기자가 소개합니다.
1392년 조선을 건국한 이성계가 개국공신 이제에게 내린 개국공신 교서입니다. 현재까지 남아있는 유일한 개국공신 교서로 가치를 인정받아 국보 지정이 예고됐습니다. 일제강점기에 유출됐다가 2006년 전 국민의 모금운동으로 고국에 돌아온 김시민 선무공신 교서. 옥포해전에서 공을 세운 이운룡을 경상좌수사에 임명하는 문서. 크기가 가장 큰 천자총통과 지자총통도 진주박물관에서 보관하고 있는 보물들입니다. 올해 말까지 상설 전시실을 리모델링하는 진주박물관이 경남 서부의 보석 같은 문화재들을 볼 수 있는 전시회를 개막했습니다.
많은 관람객들이 전시를 보고 싶어 하시는데 그냥 돌아가시니까 저희가 상설 전시를 약간 축소해서 이 특별전 진주의 진주를 마련을 했고요.
진주의 진주전에서는 신석기 시대부터 출토된 각종 유물들과 진주에서 시작된 형평운동에 이르기까지 경남 서부 지역의 역사가 담긴 문화재 350여 점이 전시됐습니다. 진주가 배경인 민요 진주 남봉가와 월북가수 이규남이 노래하는 진주라 천리길 등 진주를 소재로 한 노래들도 함께 전시됐습니다. 경남 서부의 보석 같은 문화재를 선보이는 진주의 진주 전시회는 오는 10월까지 계속됩니다. KBS 뉴스 최세진입니다.
석가탄신일인 오늘은 전국적으로 비 소식이 나와 있지만 활동하는 데 큰 문제는 없겠습니다. 밤 늦게나 비가 내리기 때문인데요. 경남 지역은 오후 9시 무렵 서부 지역부터 비가 시작되겠고 새벽 사이 모든 지역으로 확대되겠습니다. 비의 양은 10에서 30mm 정도로 예상되고요. 내일 오전 중에 비는 모두 그치겠습니다. 따라서 오늘 낮 동안에는 나들이 계획 세워보셔도 좋겠습니다. 선선한 동풍이 불어와 크게 덥지 않겠고요. 공기도 깨끗하겠습니다. 다만 오늘도 구름 사이로 햇볕이 강하겠습니다. 자외선 차단에 신경 쓰셔야겠습니다. 현재 경남 지역 대체로 맑은 가운데 내륙 곳곳으로 안개가 다소 짙습니다. 운전하는 분들은 조심하셔야겠습니다. 현재 기온은 어제와 비슷하게 출발하고 있습니다. 동부 지역은 창원과 김해 14도, 거제가 16도 가리키고요. 낮 기온은 23도 안팎으로 어제만큼 오르겠습니다. 경남 서부 지역은 거창과 합천 11도, 하동이 14도로 출발해서 낮 기온 23도까지 오르겠습니다. 오늘 바다의 물결은 모든 해상에서 0.5에서 2m로 잔잔하겠는데요. 밤에 비가 내리면서 안개가 짙어지겠습니다. 내일 비가 그치고 낮부터는 하늘이 금세 맑아지겠고요. 기온도 다시 크게 올라 덥겠습니다. 기상정보였습니다.
국회 최저임금법 개정안 논의에 항의하며 민주노총 경남본부가 어제 더불어민주당 김경수 도지사 후보 사무실 점거 농성에 들어갔습니다. 민주노총 경남본부는 정기 상여금과 식비 등을 최저임금에 포함시켜 최저임금을 삭감하려는 국회 논의를 중단하라고 요구했습니다. 또 사회적 대화기구인 최저임금위원회에서 최저임금법 개정안을 결정해야 한다고 주장했습니다. 산악인 박정헌의 히말라야 등반 사진전이 하동에 마련됐습니다. 하동군은 이달부터 오는 7월까지 56일 동안 하동 아트갤러리에서 박정헌 사진전 그레이트 히말라야를 전시한다고 밝혔습니다. 신의 뜻으로를 부제로 한 사진전은 등반 중 다양한 각도에서 촬영된 사진과 등산 장비, 회화 등 70여 점을 선보입니다. 경남지방경찰청이 성폭력과 불법 촬영 등 여성 대상 범죄에 대해 오는 8월 24일까지 100일 동안 집중 단속합니다. 경찰은 대여성 악성범죄 집중단속 추진본부를 구성해 적극적인 수사와 가해자 처벌, 피해자 배려를 위한 종합대책 등을 마련해 추진하기로 했습니다. 지금까지 경남 소식이었습니다.